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3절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계명들을 주시기에 앞서 하나님은 스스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소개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낼 여호와가 아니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고 하셨습니다. 종으로 있던 이스라엘을 앞으로 애굽에서 구출해서 자유를 주실 예정이신 게 아니라 이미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셨고 자유도 벌써 주셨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었을 때 먼저 계명을 주셨어도 되었습니다. 계명을 주셨다가 이스라엘이 그 계명을 잘 지키면 그때 출애굽을 시키고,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외면해도 하나님께는 손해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계명에 대한 얘기는 전혀 없이 출애굽부터 시키셨습니다. 재앙을 통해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이 다 설득하셨고요. 홍해 앞에서 왜 우리를 죽게 하냐고 불평하던 이스라엘을 위해 바다를 갈라 건너게 하셨습니다. 배가 고프면 먹이셨고요. 목이 마르면 마실 것을 주시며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인도하셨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이와 같은 친절을 베푸신 것은요, 이스라엘이 계명을 칼같이 그동안 지켜왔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마음에 아주 쏙 들게 살아왔기 때문도 아니었죠. 그들이 구원해야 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자녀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살려주고 싶어서 먼저 종에서 풀어주셨고요. 먼저 기적을 행하셨고요. 먼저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지켜야 할 계명을 주셨죠. 내가 너를 구원했단다. 그러니 이제 이렇게 살면서 나랑 더 가까워지지 않을래? 이렇게 하면 내 자녀답게 살 수 있는데 한번 그렇게 살아보지 않을래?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셨던 제안이 십계명입니다. 즉, 십계명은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의 또 다른 수단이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은 십계명의 첫 계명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간단 명료한 구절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시면 이 짧은 말씀에도 주석이, 추가적인 해설이 붙어 있습니다. 나 외에는 이라는 표현 위에 작은 숫자 1이 적혀 있는데요. 여러분이 가지신 성경 하단부에는요, 주석에 따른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나 외에는 이라는 표현은 히브리어로 내 앞에는 이라는 뜻도 된다라고 말이죠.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단순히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의미만이 아닙니다. 내 앞에 다른 것을 신으로 두지 말아라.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어서 내 눈에 보이기도 하지 말아라. 그래서 너와 나 사이에 아무것도 가리지 않게 해라 라는 뜻이 오늘 첫 번째 계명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다른 사람과 중요한 만남을 갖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사업상 중요한 미팅을 가질 때, 젊은이들이 처음 데이트를 할 때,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이 눈을 마주하면서 마음과 생각을 나누는 것, 즉 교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두 사람이 서로 통해야 하는 거죠. 그러려면요, 두 사람이 시선을 나누고 마음이 통하려면 두 사람 사이에 다른 장애물이 없어야 합니다. 데이트를 하는데 상대방이 노트북 컴퓨터를 가져와서 두 사람 사이에 탁자에 딱 놓고 일을 한다거나, 책을 가져와서 상대방이 앞에 있는데 책을 놓고 본다면 아무리 두 남녀가 마주보고 앉아있다 한들 진지하게 교감할 수 있을까요? 중요한 사업 계획을 나누는 자리에서 한 사람이 핸드폰을 꺼내서 자꾸 거기에 신경 쓴다면 여러분은 이 중요한 순간에도 집중하지 않는 그런 사람과 큰 계약을 맺으실 수 있겠습니까? 진지한 만남, 교감과 소통이 필요한 관계일수록 다른 무엇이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들면 효율적이고 진심이 담긴 커뮤니케이션은 어려워집니다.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아무것도 없기를 바라십니다. 그 무엇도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리지 않기 원하십니다. 우리와 다이렉트로 직접 바라보고 직접 말씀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많은 것들을 두고 살아갑니다. 때로는 물질이 가로놓이고요. 때로는 내 삶의 계획이 하나님과의 사이를 가로막습니다. 우리의 자존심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기도 하고요. 세상 사람들의 눈, 그에 대한 눈치가 가로놓여서 하나님을 직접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구원하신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첫 계명은 내 앞에 너와 나 사이에 아무것도 두지 말아라 였습니다. 제발 내가 너를 곧바로 보게 해주렴. 내가 하는 말이 너에게 곧장 닿게 해주렴. 종교가 다른 것만 다른 신을 섬기는 게 아닙니다. 그건 너무 좁게 해석하는 거죠. 나와 하나님 사이를 무엇인가가 가로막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놓인 그 무엇이 우리에게는요, 다른 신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과 나 사이에 놓인 것은 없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놓인 그 무엇 때문에 막힌 담이 있다면 그 담을 허물겠다고 기도하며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도 내가 하나님을 바로 볼 수 있도록 세상에 그 무엇 때문에 굴절된 시야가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보도록 지혜 달라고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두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내 앞에 다른 사람, 다른 물건이 먼저 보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계명을 이해할 때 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믿지 않아 라면서 안심하기보다는 가정에서, 일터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머무는 모든 시간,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어떤 장애물도 두지 않는, 하나님보다 먼저 보이는 것을 없애서 하나님만 곧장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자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중간에 그 어떤 방해와 막힘 없이 하나님을 바로 바라보고 의지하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드릴 시선, 하나님께 드릴 마음을 다른 무엇에 먼저 빼앗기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